여기로 저기로 하지 마시고 정확한 위치와 또 거리를 말씀해 주시고요 또 모서리나 또 가는 앞에 옆에 뒤에 사람들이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약간 무릎을 굽혀서 눈높이에 맞게 대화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2012년 비프 국제영화제의 자원봉사자에 대한 교육인데요 장애인에 대한 기본 에티켓을 교육했습니다. 요즘은 많은 분들이 전동 휠체어를 사용하셔서 앞에 보이는 수동 휠체어가 많이 안 보일 겁니다 그래도 보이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약간의 사용 방법을 우리 사무국장님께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휠체어를 사람이 뭐 타고 내렸다 친다면 옆에 보시면 이게 내릴 때나 탈 때나 이렇게 타실 때 흔들리겠죠? 타고 내릴 때나 아니면 뭐 정지해 있을 때는 항상 옆부분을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실 부분이 뭐 접는 거랑 펴는 건데요 다른 비장애인 분들이 옆에 통행하실 때 접어놓고 이러면 좀 더 편리하겠죠? 이 부분을 당겨주시면 간단하게 접혀집니다 자, 그러면 발판을 한번 접어서 앉아볼까요? 네. 자, 앉으셨다, 그죠? 자, 그래서 휠체어를 이렇게 밀고 잘 가요. 그죠? 잘 어울리나요? <laughs> 자, 근데 앞에 턱이 있어요. 이렇게 높은 턱은 못 올라간다, 그죠? 앞에 갑자기 턱이 있어서 칵 부딪히면 이렇게 칵 넘어가게 돼요. 그럼 이분이 엎어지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부분에 살짝 이렇게 가볍게 밟아서 이렇게 드시면 이렇게 가볍게 들어집니다. 네. 이 자세에서 그대로 턱을 넘고 다시 이렇게 가볍게 내려놓으시면 되세요. 네. 자, 그리고 뒤로 내려갈 때 그럼 이분이 다시 또 이렇게 엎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렇죠. 다들 상식이 많으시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뒤로 해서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시면 됩니다. 예, 작년과 다르게 이번 년에 작년에 아쉬웠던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교육을 했거든요. 그래서 물론 시간은 매우 짧았습니다. 이렇게 전체 교육 시간 중에 한 30여 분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 부분들을 잘 기억해 주신다면 더욱더 나은 부산국제영화제가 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럼 시간이 더 주어진다면 뭐 어떤 내용을 좀 얘기를 하고 싶으세요?
네, 작년에 있었던 장애 화장실의 위치 파악이나 또 문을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또 장애인을 안내함에 있어서 좀 더 자세히 좀 더 친절하게 했으면 좋겠다는 내용을 더 다루고 싶었는데 시간 관계상 더 하지 못해 아쉽습니다
이번 영화제 자원봉사자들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네, 우선 우리 장애인이 결코 비장애인과 다르지 않는 사람이고 또 장애인들이 또 문의하였을 때 거부 반응을 보이지 마시고 친절하게 그분을 안전하게 또 원하는 목적지까지 안내해 주셨으면 하고, 이를 통해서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조금씩 변화되어져 가는 마음가짐이 되었으면 합니다.
작년에 실제로 저희 장애인분들과 함께 가봤을 때 미비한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사로 없는 부분에 휠체어 장애인을 안내한다던가, 아니면은 장애인 화장실 잠겨져 있는데 그쪽으로 화장실을 안내한다던가, 잠겨져 있다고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모르겠다라는 태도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번 년에 중점적으로 교육을 했었는데요 그 부분을 잊지 않으시고 이번 년에 장애인들이 즐겁고 쾌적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잘 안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